맛있는 경제 시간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을 결정하기 위한 최저임금위원회 논의가 한창입니다. 이 각계각층에서 내년 최저임금과 관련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 임금을 주는 고용주 입장에서는 인상률의 폭을 낮추고 또 일을 하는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이 물가 상승률에 상응하는 임금 인상을 바랄 텐데요. 그런데 이 인상률뿐만 아니라 업종별 차등 적용 여부를 둘러싼 노동계와 경영계의 공방이 치열합니다. 충남대 경제학과 배진한 명예교수와 함께 이와 관련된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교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최저임금을 이 업종별뿐만 아니라 지역별로도 각각 차등 적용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해오셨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이 지역별로 임금 분포의 차이가 실제 존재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통계가 많지가 않은데 지역별 고용조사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지역별로 최저임금을 못 받고 있는 근로자 비율이 추정이 되는데 예컨대 제주나 강원도나 전남이나 전북이나 경북이나 이런 지역은 최저임금조차 못 받고 있는 근로자 비율이 꽤 높습니다.
네. 네. 네.
충청권은 상대적으로 양호한데요.
네.
이런 임금 분포의 차이를 결국 어떤 결과를 초래하느냐 하면 차이가 청년이라든지 여성, 장년, 특히 60세 이상 근로자들의 고용률을 통계적으로 체계적으로 낮추고 있다 하는 것이 발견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차이를 반영할 수 있는 최저임금 제도를 만들자면 최저임금 결정하는 구조를 지역에서 자기 지역 수준에 맞게 결정하는 체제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것은 사용자, 노동자, 공익위원이 결정을 하지만은 교수님이 주장하시는 바로는 각 지역에서 지역 상황에 맞게 결정을 해서 임금을 주면은 이렇게 임금을 받지 못하는 근로자들의 수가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최저임금을 지역별로 차등 적용하고 있는 나라들이 현재 많다고 하는데요. 어떤 나라들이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미국과 일본이 그렇습니다.
네.
일본은 47개 도도 부현별로 최저임금을 다르게 정하고 있고, 미국의 경우에는 연방 최저임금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높아야 되지만 주별로 최저임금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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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안 정하는 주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일본의 경우를 보면 지역별로 최저임금 수준이 달라지게 되면 임금 불평등이 심해지지 않겠느냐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본이 그렇다고 임금 분포가 그렇게 불평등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는 생각이고요.
네. 네.
미국의 경우는 최저임금을 매년 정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이제 몇 년 있다가 정하기도 하고 필요하면 정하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가 한번 참고해 볼 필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일본, 미국, 캐나다, 중국, 필리핀, 예, 앞서 자료를 보니까 각 나라별로 이 최저임금을 차등 적용해서 근로자들에게 적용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 최저임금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이 임금의 최저 수준을 보장을 해서 근로자의 생활 안정을 우리가 보장하자, 이런 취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현재 물가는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상황인데 임금 상승률은 거기에 따라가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이것을 말 그대로 지역별로 차별해서 다르게 각 지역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한다. 이것도 좀 사실 의문이기도 하고, 이 근로자 입장에서 환영을 할지 그것도 의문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현재 이 지역별이나 아니면은 직업별 이런 통계가 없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요?
예, 최저임금 수준을 얼마나 매년 변화시킬 것인지 하는 것은 이제 관계하시는 분들이 정할 일이지만은요.
네.
통계는 있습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통계청에서 편제하는 지역별 고용조사라는 통계가 있는데, 경제활동 인구조사보다 표본수도 월등 많습니다.
네.
그게 뭐 20만 가구 이상 전국적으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 통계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저는 행정비용을 고려한다면 우리나라에서 지역적으로 결정권을 돌려드리자면 예컨대 4개 내지 5개 정도 권역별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한 가지는 임금이 상대적으로 낮은 지역에서는 기업을 유치해서 일자리 창출이 조금 활성화될 수 있고, 그다음에 권역별로 노동정책 인프라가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통계도 발전할 수 있고 최저임금 결정기구도 만들어야 될 테고, 그다음에 지자체와 지방노동관서의 노동정책 역량도 좀 강화될 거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론 중에 업종별로 지불 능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반영해야 되지 않느냐 여론이 있는데, 지역적으로 결정권을 드리게 되면 업종별 차이도 상당히 흡수 가능하다.
네. 네.
그리고 요새 많이 이야기되는 지방 소멸, 이 문제에 대해서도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저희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심의 법정 시한이 오는 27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서 어떻게 결정이 날지 저희가 또 지켜보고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예.